자, 바이넥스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바이오 시밀러 관련 주죠. 좀, 뭔가, 개인들보다는, 기관들이 더 참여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보시면은, 수급만 봐도 알수 있다시피, 연기금과 투신. 자, 지금, 기관들도요, 여러 기관들이 있겠지만은, 이 수급을 올리고 차트를 올릴 때 가장 중요한 애들이 누구냐면은, 투신과 연기금이에요. 수시는 조금 뭐 단발성 어좀 단기간에 좀 수익을 뽑으려는 애들이고 연기금 애들은 좀 매집형의 좀 그런 스타일이죠. 좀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 둘이 동시에 들어왔다는 거는 일단은 간단한 얘기거든요. 심지어 이렇게까지 갔는데도 계속 추가매수를 하고 있다. 보통 여기서 매도를 하는데 웬만한 이제 기관들이나 세력이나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얘들은 여기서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관심도를 끌어서 더 올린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새로 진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어디 깨시면 손절할까? 당연히 18,000원 깨시면 손절하셔야겠죠. 여기에요. 여기 깨시면 과감하게 손절하신 거 추천드리고, 그런데 여기 딛고 바로 올라가는 패턴이 이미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기 딱 지금 여기 신기하게 여기 저가가 1 8 0 0 아, 1 2 6 0원 보시죠? 여기가 1 8 0 0 0이 정말 중요해요, 진짜. 이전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기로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평선도 정배열. 바로 치고 올라가게 되면은 한2 3 0 0 0원까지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겠죠. 그래서, 어 지금 섣불리 매도한다기 보다는 좀 들고 있으셔야 된다. 지금 이제 미국도 마찬가지로 바이든 후보가 사퇴한다 찌라시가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결정이, 얘기, 결정이 안된것 같은데, 저도 방금 들은 소식인데, 이게 진짠지 아닌지 모르는데, 일단은 찌라시가 나오긴 나왔어요. 진짜면, 진짜는 아니데 이번 주말 안에서 다음 주부터 뭔가 좀 이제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 주식시장에 바이오는요, 뭐, 대통령이 누구 했던 간에, 뭐, 테마를 크게 안 타요. 중요한 거는, 이 바이넥스가 지금 수혜를 입는 이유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중국을 까기 위해서, 중국을. 생물보안법, 바이오보안법, 이거잖아요. 미국의 지적재산권, 바이오, 어, 이런 권리들, 개발 뭐 중요한 요소들이 있겠죠. 중국에 다 넘어간 상태예요, 지금 몇 개, 마, 중형이. 많이. 그래서 중국에 더 이상, 뭐, 위탁 생산이든 뭐든 절대 안 맡긴다. 우리나라도 중국산이 많아요. 생산 개발은 우리가 제품은 우리가 다시한 짜고 개발 그 생산만 중국에서 하죠. 인건비 관련 등등 때문에 중소기업 같은 것도 그렇고 우리가 어, 뭘 사든간에 메이드 인 차이나가 정말 많아요. 생산지가 우린 뜨게 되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아예 못하게 막아버리면은 그 다음 대안은 기술력도 있고 좀 친미 성향의 그런 쪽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로 눈을 분명히 돌릴 수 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 위탁 생산과 위탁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바이넥스가 당연히 수혜를 입는다. 라는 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이죠. 돈을 벌고 안 벌고는요, 미래 일이고, 미래에 잘벌것 같고, 뭔가 기대가 있으니까 주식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당장, 수, 뭐, 정말 기업이 돈을 잘 벌어서 안 올라가요. 잘벌 예정이거나, 잘벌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 이렇게 슈팅이크게 나오지. 지금 당장 돈 많이 번다고 해가지고 안 올라가요. 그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가 버는 돈에 비해선 정말 저평가일 수밖에 없죠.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다 바닥에 놀고 있어요 지금. 기계 장비도 마찬가지고. 오히 이런 애들 주가 상승률을 훨씬 높죠. 주식은요 전문가들이 뭐 재무제표를 잘 봐야 된다, 뭐 한다 하는데 아닙니다. 굳이 공부를 심하게 할 필요 없어요. 정말 중요한 말씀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바이낸스 손절가랑 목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거 없어요. 거기 가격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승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 다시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Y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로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시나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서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분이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 표시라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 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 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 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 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일 문의란이 있어요. 1대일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어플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